안녕하세요. 곰튼튼TV입니다. 오늘은 부활절 이벤트 신화의 조각상을 가져왔습니다. 10분간 적용되는 옵션이고 총 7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7개를 합치면 짠! 부활절 달걀 완성! 달걀은 사냥을 하면 드랍되고요. 우클릭을 하시면 능력이 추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좀 되셨나요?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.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게임 화이팅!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